1분 안에 끝낼 수 있는 바로 나 자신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거죠.
아멘.
그냥 말씀으로 끝내시는 그 하나님께 뭘 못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시간 한마디가 내 영혼을 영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지요.
아멘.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에 확인한 바 된 그 모습으로 아멘, 아멘, 아멘. 이것 외에 없지 않습니까? 요한일서 1장 1절부터 10절 말씀에서 7절 말씀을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이 말씀을 우리 목사님이 문자로 보내주셨어요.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이 너무나 귀하고 귀한데,
아멘.
그래서 이 말씀이 정말 내 안에서 살아있는, 곧 나를 산자로 만든 그 모습이 되어진 그 모습이라면 정말 할렐루야가 우리가 산 자의 모습으로 이 세상 속에서 그냥 존재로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여. 아멘.
그래서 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라는 그 표현 속에서 내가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죄를 범하고 있다면 이라는 그 표현도 있지요. 그러면 이 말씀의 의미가 참 귀한 모습이지요. 빛이 있다는 것은 항상 뭐가 있다는 거예요? 어둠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빛 하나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언제나 빛과 어둠은 함께 존재하는 겁니다. 어둠이라는 것은 빛의 부재요. 빛이라는 것은 어둠의 부재예요. 이러한 그 상반된 모습으로 늘 존재가 함께 하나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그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어하는 것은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아멘.
이 말씀 그대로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요. 누구를? 그 예수를.
아멘.
그러나 그들은 그를 몰라봤습니다.
아멘.
몰라보는 그 모습 속에서 그의 말을 늘 들었어요. 듣는 그 모습 속에서 어느 순간 요한복음 16장 31절에 이러한 말씀을 예수님이 그들에게 해주십니다. 이제야 너희가 믿느냐라는 말씀을 해주셔요.
아멘.
이제야 너희가 믿느냐.
주여.
나는 지금까지 똑같은 말을 하고 있었다. 창세기에서부터 말라기까지 또 육신을 입고 내가 이렇게 와서 내가 그 말씀 그대로 하고 있었다.
아멘.
근데 너희들은 이걸 모르고 있었다. 근데 이제야 너희가 이걸 알게 되었구나. 그러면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하늘의 말을 그들에게 쏟아 부어주시고 이제 떠나가시는 겁니다. 이제 없어지셔도 된다는 거예요. 그들 스스로가 이제 자신들이 어떠한 존재, 어둠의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빛이 온 그 모습 속에서 자신들이 어둠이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어지니 그 빛의 존재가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알게 되었으니 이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 요한 1서 말씀, 1장 말씀이에요.
아멘.
내가 이것을 너희들에게 알려주려고 왔는데 내가 수없이 너희들에게 외치고 외쳤는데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나타난 그 현상만 보고 나를 쫓았지 않느냐. 내가 기적을 행했던 건 맞다. 이 세상 사람들은 어느 누구도 이걸 행하지 못하고 있었다. 하나님 보내신 자 내가 이것을 행했다. 그래 맞다. 그들은 그것만 바라보고 그 예수를 쫓았고 그를 알았던 겁니다.
아멘.
그런데도 그때를 그 예수님은 너희들은 나를 안다, 나를 믿는다라는 얘기를 안 했어요. 모르고 있으니까. 그 예수가 빛으로 오셔서 그들에게 비추고 있는 그 모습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 제자들을 향해서 그러한 말을 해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이 생명이 나타난 바 된지라 그 생명이 똑같아요. 구약에 말씀하신 그 말씀이나 그 나타나신 그 예수, 그거랑 똑같은 겁니다. 단지 그냥 보여지는 그 모습으로 나타난 것이에요. 그 예수가. 요한복음 1장 14절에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이신 그 모습이 그냥 육신으로 드러났다. 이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다.
아버지는 늘 말씀하고 계셨잖아요. 그 말씀 안에 영광이 있었다. 그런데 너희들은 그 영광을 못 보고 있었지 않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들에게 나의 영광을 보여줄게.
아멘.
그러므로 그 예수가 나타난 영광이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 나타난 영광 속에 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게 있다.
아멘.
근데 너희들은 그 은혜와 진리를 육신으로 나타난 나를 보고 못 보고 있었다.
주여.
그런데 요한복음 16장 거기에 가서 비로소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구나. 나를 보았구나. 내 안에 있는 것들을 발견했구나.
주여.
할렐루야 하면서 그 예수는 자신의 가야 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아멘.
아버지여, 아버지 뜻이 이것을 나에게 이루시려고 했던 것입니까? 이제 영광 받으세요. 이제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세요. 라고 하시면서 그 길을 걸어가실 수가 있었던 거예요.
아멘.
내가 가도 이제는 이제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이제 밝게 알 수 있는 그 모습이 되어 있으니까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이제 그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그 예수가 말한 것이나 그 구약에 말씀하고 있는 모든 말씀이나 이제 내 눈으로 내 지식으로 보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그 모습으로 이 말씀들을 볼 수 있게 되어지니까.
주여. 아멘. 아멘.
그러면서 참 5절로 갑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아멘.
결론 나잖아요. 하나님은 빛이다. 자, 이건 나무인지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이건 나무인지 어떻게 하셨어요? 보여지니까 아는 거잖아요.
아멘.
이 빛이라는 것이 비추니까 이 나무가 아, 이거 나무네? 비로소 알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 나무라는 나무는 이 나무예요.
아멘.
응? 이 나무라는 나무는 이게 나무로 존재하고 있었던 겁니다. 나라는 나는 나로 이렇게 존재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게 빛을 비추고 있었던 겁니다.
아멘.
그러나 나는 나를 바라보지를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나무가 어찌 자신을 봅니까? 못 보는 거예요. 빛이 비춰지니까 다른 누구를 통해서 아, 이게 나무로 보여지는 겁니다. 이 나무, 나는 나무 스스로는 내가 나무다라고 할 수 있는 어떠한 근거도 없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6절 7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합니까? 6절에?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뭡니까? 그게 거짓말하는 거라는 것이죠.
아멘.
나 알아, 나 알아. 나무가 자신을 향해서 나 나무인 거 나 알아 라고 하고 있는 그 모습이, 왜? 빛이 비춰지지 않는 그 모습 속에서 내가 나무인 걸 알고 있다는 이 모습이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빛이 내게 비춰져야만 비로소 나를 볼 수가 있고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고 이 성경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되어지니까 우리가 수없이 얘기해 율법은 우리를 뭘 가르친다? 죄를 드러나게 한다. 죄로 인도한다. 죄를 알게 한다. 그 얘기가 그 얘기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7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그분이 그 모습을 알게 해주시려고 그 빛 가운데 뭘로 오셨다는 겁니까? 어둠으로 오셨다는 거죠.
아멘.
어둠의 상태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아멘.
예? 하나님은 빛이시니 그 어둠을 세상 가운데 보내셔서 이게 어둠이야. 이게 어둠이라고 이걸 알게 해주시려고 그 예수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예수를 빛으로만 바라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뭘 어둡겠습니까?
주여.
7절에 말하는 것처럼 빛 가운데 행하면서 죄 없다 하는 그 모습과 그 유대인들이 그 율법을 행하면서 그 짐승 끌고 가서 하나님 이거 받으세요. 나 죄 사함 받았어. 나 죄 없어. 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그 전례적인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아멘.
교회 와서 헌금하고 예배드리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 나 일주일 동안 제 이 모든 것을 줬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할렐루야. 그런 죄 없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아멘.
왜요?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주여.
그에겐 빛이 비춰지도 않았는데 자신이 뭔지도 모르면서 그 빛을 받았다면서 내가 나무라고 외치고 있는 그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주여.
자, 분명히 보세요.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까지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어떤 모습? 그가 빛 가운데 계시면 뭐가 드러난다고 했습니까? 어둠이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어둠이 드러나게 되어지면 그와 사귐이 있으면 나도 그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될 거 아닙니까?
아멘.
그러면서 8절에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한다.
주여. 아멘.
더 이상 설교할 것이 없어요.
아멘.
이제 보시면 아시잖아요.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시는가?
주여.
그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요, 진리가 그 안에 있는 자이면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된 자였던 그 모습 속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그 모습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는 자들 모두가 다 그 사도 요한의 입장 속에서 이 말씀이 보여지고 들려질 수 있어야 이 말씀을 아멘할 수 있는 그 모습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이 말씀 가지고 외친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멘.
예? 정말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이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의도대로 이 말씀을 들어 정말 내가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